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2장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이 다분히 사람들을 많이 신경 쓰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대중 앞에서 그 인정받는 것, 이거를 아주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은 어떠한지를 신경 쓰지 않고 살았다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들 시선을 늘 의식하며 살잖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혹은 남들에게 인정받는 사람 되려고 본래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기보다는 늘 그 포장해서 보여주고 싶어하는 우리의 그 모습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그대로 살지 못하고 남의 시선에 조종당하는 인생을 살아가기가 쉽잖아요. 참 우리의 한계이기도 한데, 그렇기 때문에 더 칭찬받으려고 애쓰고 몸부림치고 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네요. 그렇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칭찬에 목말라서 우리들이 외식까지 하면서 살아가는데 정작 하나님의 칭찬을 받기 위하여서는 어떠한 모습을 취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어주는 말씀입니다. 칭찬은 사람에게서도 중요할지 몰라도 더 중요한 칭찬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아니냐. 그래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모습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며 우리를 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모습일까? 아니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시는 건 아닐까? 아니면 더 나아가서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죄송스러운 부분들이 생각난다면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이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어 주신 예수님에게로 다시 한번 더 가까이 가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더 소중히 여기면서 살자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인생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혹은 다른 사람들의 그 칭찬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만을 붙들며 살아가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요. 죄 지은 거 생각나게 해주면 회개하고 말이에요. 죄인이니까 구원이 필요한 거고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니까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신 거잖아요. 이렇게 살아가시면 좋겠고, 또 한편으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 듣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감사합시다. 본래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지 못하잖아요. 성령 하나님 보내주셔가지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모습으로 오늘 빚어주신 거잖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렇게 한 날 살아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죽는 날이 더 하나님께 많이 칭찬 듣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우리들이 빚어져 가면 좋겠습니다. 칭찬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다만 하나님에게서다라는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 보자고요. 힘내시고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셔서 승리의 소식을 가지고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